제39장. 시드기야가 유다왕으로 있은 지 9년째 되는 해 10번째 달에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모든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성을 에워싸고 공격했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으로 있은 지 11년째 되는 해 넷째 달 9일에 마침내 성벽이 뚫렸습니다. 바빌로니아 왕의 신하들이 모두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와서 중앙문에 앉았습니다. 그곳에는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느보와 지휘관인 살르김과 참모장인 네르갈사레셀과 나머지 바빌로니아 왕의 모든 신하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의 모든 군인들은 그들을 보고 달아났습니다. 시드기야와 그의 군인들은 밤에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와 왕의 정원길을 지나서 두 성벽 사이의 문을 통해 아라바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그들을 뒤쫓아와서 여리고 평야에서 시드기야 왕을 붙잡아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끌고 갔습니다. 바빌로니아 왕은 시드기야를 신문했습니다. 리블라에서 바빌로니아 왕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귀족들도 다 죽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그를 쇠사슬로 묶어 바빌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왕궁에 불을 지르고 예루살렘 백성들의 집에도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경호대 대장인 느부사라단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항복한 백성과 나머지 백성을 바빌론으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러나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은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백성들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들에게 포도밭과 땅을 주었습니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을 시켜 예레미야에 관해 명령했습니다. 예레미야를 데려다가 그를 잘 돌봐주어라. 그를 절대로 해치지 말고 무엇이든 그가 원하는 대로 해주어라. 그리하여 경호대장 느부사라단과 높은 관리 느부사스반과 귀족 네르갈사레셀을 비롯하여 바빌로니아 왕의 모든 신하들이 사람을 보내어 경호대 뜰에 있던 예레미야를 데려다가 사반의 손자이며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야에게 맡겨서 집으로 돌려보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자기 백성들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에티오피아 사람 에벳멜렉에게 전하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제 곧 내가 예루살렘에 관해 한 말을 그대로 이루겠다. 내 말은 평화가 아니라 재앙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날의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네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그날에 내가 너 에벳멜렉을 구해주겠다. 너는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꼭 구해주겠다. 너는 칼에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나 여호와를 의지했으므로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